대한민국 시니어를 노리는 다섯 가지 함정. 안녕하세요. 알참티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은 어르신들을 위한 범죄 예방 콘텐츠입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안전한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작은 클릭 하나가 한 사람의 피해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조용히 퍼지고 있는 노인 대상 범죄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뉴스에서는 흔히 들리는 말이지만 막상 실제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마음이 무겁습니다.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 단 한 통의 전화, 한 장의 전단지로 평생의 재산을 잃습니다. 오늘은 실제 사례와 함께 노인들이 가장 자주 당하는 다섯 가지 범죄 유형과 구체적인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전화금융사기, 보이스피싱과 메신저피싱. 첫 번째는 가장 흔하지만 여전히 피해가 끊이지 않는 전화금융사기입니다. 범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고객님의 계좌가 범죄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아버님, 딸 휴대폰이 고장났습니다. 급히 돈이 필요합니다. 서울의 칠십이 세 이모 씨는 검찰청을 사칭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통장이 범죄에 연루됐다는 말에 겁을 먹고 안전계좌로 돈을 옮기라는 지시에 따라 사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연락은 끊겼습니다. 예방법은 명확합니다. 전화나 문자로 금전을 요구하면 일단 의심하세요. 은행이나 경찰은 절대 개인 계좌로 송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녀 이름으로 온 카카오톡 메시지는 반드시 직접 전화를 걸어 확인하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백십이나 금융감독원 천삼백삼십이 번으로 신고하세요. 지금 바로 끊는 것, 그것이 유일한 예방법입니다. 이. 건강식품과 의료기기 판매 사기. 두 번째는 건강과 효도를 이용한 사기입니다. 무료 효도 콘서트, 건강체험 행사, 혈압 체크 이벤트로 접근합니다. 행사장에 들어가면 친근한 직원이 말을 겁니다. 아버님, 이거 혈압에 정말 좋아요. 시음만 해보세요. 마음이 풀리면 곧바로 고가의 건강식품 계약서를 내밉니다. 부산의 칠십오 세 김모 할머니는 무료 건강 강좌에서 혈당에 좋다는 말에 백팔십만 원짜리 건강식품을 결제했습니다. 집에 와서 검색해보니 삼만 원짜리 제품이었습니다.
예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장 계약이나 결제는 절대 하지 마세요. 둘째, 방문 판매나 설명회는 지자체 소비자보호센터를 통해 등록 여부를 확인하세요. 셋째, 구매 전 반드시 가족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한 통의 전화가 수백만 원을 지켜줍니다. 삼. 대출과 보증 사기. 세 번째는 급한 사정과 신용 불안을 노리는 대출 사기입니다. 정부 지원 저금리 대출, 연금 담보대출, 신용회복 특별지원이라는 문구가 자주 등장합니다. 경기도의 육십팔 세 박씨는 이런 전화를 받았습니다. 어르신도 가능합니다. 대신 보증인만 세워주세요. 결과적으로 불법 대부업에 당했고 며칠 만에 이자가 원금보다 커졌습니다. 또 다른 피해는 국민연금을 담보로 대출해준다는 거짓 광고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이런 상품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대출이나 지원이라는 말을 들으면 해당 기관의 공식 전화번호를 직접 검색해 다시 전화하세요. 검색창에 지원금 사기를 함께 입력해보세요. 대부분 이미 적발된 사례가 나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나 통장 사본을 요구하면 즉시 전화를 끊으세요. 금융기관은 절대 그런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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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부동산과 재산 사기. 네 번째는 평생 모은 재산을 노리는 부동산 사기입니다. 지금 계약하면 재개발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인 전용 임대사업이라 안전합니다. 이런 말로 접근합니다. 칠십 대 노인은 문서 확인이 어렵고 지금 안 하면 손해라는 말에 쉽게 흔들립니다. 경기도 남양주의 칠십사 세 노인은 도시개발 예정지라 수익이 크다는 말에 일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결국 가짜 토지였습니다. 예방법은 이렇습니다. 등기부등본은 반드시 직접 등기소에서 발급받아 확인하세요. 지금 계약해야 이득이다라는 말은 거의 모두 거짓입니다. 계약이나 투자는 자녀나 법무사에게 검토를 요청하세요. 계약금은 현금이 아닌 계좌 이체로 남기고 반드시 영수증을 받으세요. 부동산 사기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노인의 노후 전체를 무너뜨리는 범죄입니다. 오. 디지털 신종 사기, 에이아이 음성, 스미싱, 큐알코드. 마지막은 요즘 급격히 늘고 있는 디지털 범죄입니다. 스마트폰에 익숙하지 않은 노인을 노립니다. 택배가 반송되었습니다. 건강보험 환급금이 있습니다. 아들이 다쳤습니다. 이런 문자나 전화는 대부분 함정입니다. 특히 최근엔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가족의 목소리를 똑같이 흉내내는 보이스 사기가 늘고 있습니다.
대구의 육십구 세 여성은 아들 음성으로 돈을 요청하는 전화를 받고 일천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인공지능이 만든 가짜였습니다. 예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모르는 링크나 큐알코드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가족의 음성이더라도 직접 다시 전화를 걸어 확인하세요. 스마트폰 보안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세요. 보이스피싱 탐지 앱을 설치하면 대부분 차단됩니다. 피해자들의 공통점. 피해자들에게 공통으로 물어보면 한 가지 대답이 돌아옵니다. 혹시 진짜일까 봐요. 바로 그 혹시나가 범죄자들이 노리는 틈입니다. 노인 사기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심리 조작입니다. 의심을 느끼면서도 만약 진짜면 어떡하지 하는 그 마음을 노립니다. 가족이 함께 지켜야 합니다. 가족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부모님 스마트폰에 공공기관 번호와 보이스피싱 차단 앱을 미리 설치해주세요. 이상한 전화를 받았다고 하면 왜 그랬어요? 대신 잘 끊었어요 라고 칭찬해주세요. 공포보다 습관이 예방입니다. 가족 단톡방에 보이스피싱 기사나 사례를 자주 공유하세요. 자주 본 내용은 실제 상황에서도 의심하게 만듭니다. 정부와 경찰의 도움 서비스. 백십이 신고 후 보이스피싱 피해 예방 연결을 요청하면 경찰과 금융감독원이 즉시 대응합니다. 금감원 천삼백삼십이 상담센터에서는 계좌 지급정지와 송금 차단을 도와줍니다. 노인복지관이나 지자체에서도 무료 예방교육을 진행합니다. 피싱 피해 신고 앱 피싱제로를 설치하면 문자와 링크를 자동으로 분석해 위험 여부를 알려줍니다. 노인이 자주 당하는 범죄 다섯 가지를 기억하세요. 전화금융사기, 건강식품사기, 대출사기, 부동산사기, 디지털 피싱. 이 모든 범죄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불안과 신뢰를 동시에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당신의 돈이 위험하다. 자녀가 다쳤다. 지금 안 하면 손해다. 이 세 문장이 나오면 반드시 의심하세요. 마무리. 우리 부모님 세대는 사람 말을 믿는 게 미덕이던 시대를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의심이 생명을 지키는 시대입니다. 모르는 전화는 끊고 가족에게 먼저 연락하세요. 작은 경계심이 큰 피해를 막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한마디, 엄마 아빠 그런 전화 오면 나한테 바로 알려요. 이 한마디가 최고의 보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 클릭 한 번이 다른 어르신의 피해를 막는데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몸과 안전한 노후, 그 두 가지를 함께 지키는 것이 진짜 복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알참티였습니다.